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우리 창원 시민과 당원 여러분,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만 해도 마이크 한 5번째, 6번째 잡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이 좀 아픕니다. 그런데 제가 아무리 목이 아파봐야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부하에서 많이 힘드셨던 국민들 마음 아픈 것만 하겠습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누구 뽑아야 될지 마음을 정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은 지난번에 제가 창원 와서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지난 5년 문재인 정부 동안 살림살이 나아졌습니까? 만약 대한민국 국민 개인 개인의 살림살이가 나아지지 않았다면은 이번에는 우리 기호 2번 야당의 윤석열 후보 뽑아서 한번 새로운 분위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윤석열 후보 어떤 사람입니까? 검찰로 26년 동안 특수부 검사로 있으면서 나쁜 사람 때려잡는 거를 천직으로 알면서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정치에 뛰어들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우리 윤석열 후보 검사로 재직할 때 진영을 가리지 않고 공정하게 수사해서 국민검사 취급받았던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검사 윤석열에게 공정하게 성역 없이 수사하라 그래서 성역 없이 부패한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를 했더니 민주당에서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가만히 놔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추미애 장관이 감찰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괴롭혔더니만은 우리 윤석열 후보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정치를 통해서 본인의 명예를 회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윤석열 후보 정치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윤석열 후보 본인은 정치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정치인에게 빚진 것이 없다고 항상 이야기합니다. 오직 윤석열 후보가 빚진 대상은 본인을 정치로 불러주고 키워주신 대한민국 국민뿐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 윤석열 후보 검찰 공무원으로 26년 동안 일하고 퇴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윤석열 후보 결혼할 때 자기 명의로 된 재산 돈 2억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26년 동안 검찰로 일하면서 깨끗한 돈으로 깨끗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에 반해서 상대 후보인 이재명 후보를 보면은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지내면서 본인이 행정의 달인이었다고 하는데 최근에 뉴스 나오는 걸 보니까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법인카드 업무 추진비 똑바로 못 써가지고 업무 추진비 가지고 법인카드 가지고 초밥 사먹고 샌드위치 사먹고 닭백숙 사먹고 거기다 더해가지고 또 뭐 먹었어요? 베트남 쌀국수 사먹고 초밥 사먹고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됩니다. 옛날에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 중에 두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가화만사성이라고 합니다. 가정이 행복해야지만이 그리고 화합이 잘 되어야지만 모든 일이 잘 된다. 이재명 후보 가정의 화합이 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바늘도둑이 버릇을 못 고치면은 나중에 소도둑 된다 그랬습니다. 이재명 후보 성남시장 할 때부터 경기도지사 할 때부터 법인카드로 소고기 사먹은 소고기 도둑 아닙니까? 소고기 도둑에게 대한민국의 큰 일을 맡기면은 수백조 예산을 만졌을 때 그거 제대로 쓰겠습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성남시장만큼 큰 도시의 시장인 창원시장 지내셨던 우리 박완수 의원 계시는데 여쭤보겠습니다. 창원시장 하면서 업무 추진비 이런 식으로 쓰는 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이재명 후보는 어떻게 살아온 사람이기에 대통령 선거 나와서 이렇게 부끄러운 일로 구설수에 오르란 말입니까? 준비 안 된 부도덕한 후보 아닙니까? 거기에 더해서 이재명 후보 최근에 TV토론에서 한 말을 보십시오. 이 사람은 그저 대의 명분이 아니라 우리 윤석열 후보 어떻게 하면 좀 흠집 좀 내볼까 싶어가지고 우크라이나에서 최근에 전쟁이 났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침공한 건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침공한 이유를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정치를 못해가지고 초보라가지고 그렇게 맞을 짓을 했다는 겁니다. 이거 국제적으로 이재명 후보 쫙 퍼져가지고 망신사고 있습니다. 벌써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원래 정치인이라고 한다면은 힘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괴롭히면은 약한 사람 편에 서가지고 약한 사람 지켜주는 게 정치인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괴롭힌다고 했을 때 다른 문명 국가들, 국제사회의 모든 국가들이 우크라이나 침공하지 말라고 러시아에 제재하고 한 소리씩 하는데 이재명 후보는 오직 정치에 눈이 물어가지고 우리 윤석열을 어떻게 흠집 좀 내볼까 하다가 우크라이나 사람들한테 2차 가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항상 민주주의 국가로서 자유와 인권을 지키기 위한 방향에 서야 됩니다. 예전에 우리나라가 북한에서 남침을 해왔을 때 세계 자유진영의 국가들이 앞을 다투어서 그 나라들의 젊은이를 보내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만약에 국제사회에서 자유를 억압하는 힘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에 맞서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던 서방 국가들처럼 우리도 그들과 함께 러시아의 침공에 대해 가지고 강한 비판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후보만 이렇게 항상 정의롭지 못하고 불의의 편에 섰던 것이 아닙니다. 지난 5년 동안 우리의 외교는 어땠습니까? 우리의 대북관계는 어땠습니까? 대북관계에 있어가지고 그렇게 김정은 만나려고 안달이고 운전자론이니 이런 얘기하더니 서해 바다에서 우리 공무원이 표류해서 떠내려갔을 때 북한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공무원 쏴 죽이고 시신까지 불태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 강력하게 항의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외교입니까? 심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국민의 세금을 200억 원 가까이 들여서 개성에 남북 연락사무소를 지어놨더니만은 북한이 수틀리면은 폭파시켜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변상하라 말도 못하고 그거 잘못됐다는 지적도 못하는 문재인 정부, 이러고 나서도 자신들이 평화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평화입니까? 이것은 굴종일 뿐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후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앞으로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당당한 외교를 하겠다고, 당당한 대북관계를 가져가겠다고 천명했습니다. 이것은 가짜 평화가 아니라 진짜 우리 국민이 피해를 입으면은 북한과 다른 나라에 따끔하게 지적하고 우리의 영토에 대해서 북한이 위협을 강하면은 꼭 거기에 대해 가지고 그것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자주적이고 무엇보다도 당당한 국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갈라치기 하는 문재인 정부와는 다른 정치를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보수정당의 지금까지 어떤 대선 후보와도 다르게 2030 젊은 세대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젊은 세대부터 어르신들까지 자신의 미래를 책임져줄 후보로 윤석열 후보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세대 통합을 이루를 적합한 후보 윤석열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윤석열 후보 큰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대구의 동성로에 가서 유세를 하면서 대구 시민들이 가득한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남이 잘 되는 것이 호남이 잘 되는 것이요, 호남이 잘 되는 것이 영남이 잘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잘 되는 것이다. 멋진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갈라치기 했던 문재인 정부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국가를 운영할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동서간의 지역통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서로를 이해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만약 창원의 어떤 젊은 사람이 대학을 졸업하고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수도권으로 유학을 가고 수도권에 가서 새 빵살이를 해야 한다 그러면은 그것은 전라도의 전주나 익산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대도시로 가야 하는 그런 마음과 똑같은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만약에 문재인 정부에서 창원의 원전산업과 기계산업을 망가뜨려가지고 일자리가 사라진다면은 전라북도 군산의 조선소와 자동차 공장이 사라져서 일자리에 고민을 하고 있는 군산 시민들의 걱정과 비슷한 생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는 빨간 당이 집권하면 영남만 도와줄 거라 생각하고 파란 당이 집권하면은 호남만 도와줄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갈등을 부추겼던 것이 우리 정치의 잘못이었다면은 윤석열은 약속합니다. 창원이 가지고 있는 고민과 군산이 가지고 있는 고민은 같은 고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갈라치기와 다르게 윤석열 정부에서는 지방소멸의 문제, 지방소외의 문제를 통합해가지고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통합과 지역 통합을 모두 이룰 수 있는 우리의 지도자, 바로 기호 2번 윤석열 후보 아닙니까? 다가오는 3월 4일, 5일, 9일 투표에서 압도적인 표로 우리 윤석열 후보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어서 3월 9일 개표 방선이 끝나면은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지역에, 그리고 대한민국의 꿈을 하나하나씩 이루어 드릴 것입니다. 창원이 꾸는 꿈을, 경상남도가 꾸는 꿈을, 그리고 대한민국이 바래왔던 더 큰 꿈을 이뤄낼 수 있도록 꼭 투표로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창원특례시의 주민들께서 우리 창원의 국민의힘의 지도자분들을 신뢰해 주시고 그분들과 함께 창원의 미래를 개척해 주십시오. 우리 존경하는 박완수 의원님, 이달곤 의원님, 최형두 의원님, 강기윤 의원님, 그리고 윤한홍 의원님, 이 5분의 의원님들이 창원에서 3월 9일 압도적인 투표율을 기록한 데이터를 가지고 저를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이번에 창원에서 정말 표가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와 함께 창원의 숙원 사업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인수위 단계에서 반영합시다라고 저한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이 다섯 분의 지도자와 함께 압도적인 투표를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